절댓값을 포함한 1차 부등식 1분 만에 이해시켜줄게. 자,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연립부등식이 떠올라야 돼. 얘를 F라고 보고 얘를 G라고 보는 거야. 그럼 두 그래프를 그렸을 때 왼쪽의 그래프가 2보다 낮아야 돼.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자고, 형냐들. 자, 절편이 1인 요런 놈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F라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절편이 1입니다. 자, 그러면 높이가 2인 상수함수 요것보다도 이 흰색 그래프가 낮아야 되니까 요 그래프의 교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x가 답이 될 거라는 소리야. 근데 얘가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여기가 높이가 2거든? 그럼 여기도 2가 돼. 그럼 여기도 높이가 2기 때문에 여기도 2가 돼요. 자, 그럼 암산으로 1보다 2만큼 후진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여기는 1에서 2만큼 전진하니까 3이 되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답이 되겠다. 마이너스 1부터 x는 3. 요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지.